자, 엘지 드럼 세탁기 엘이 코드 떴을 때 모터 센서, 즉 홀 센서 교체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세탁기 뒷면에 보시면 상하 좌우로 해가지고 네 개의 나사못이 박혀 있습니다. 이 못을 먼저 제거하십시오. 보통 집에 있는 드라이버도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네, 저는 지금부터 작업의 편리상 전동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제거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의 나사를 제거한 상태에서요. 자, 카바를 밑에서 위로 이렇게 들어올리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자, 보시면 이 정면에 보이는 부분이 모타예요. 이게 모터 카바고요. 모터 카바 중간에 보시면 허브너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십칠 밀리미터거든요. 십칠 밀리미터 허브너트를 먼저 제거하겠습니다. 이렇게 십칠 밀리미터 스패너를 끼워놓은 상태에서요. 카바를 잡고 스패너 중간을 눌러준 상태에서 간단하게 망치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툭 쳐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이렇게 손쉽게 나사가 허브너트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풀어진 상태는 손으로 돌려도 빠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이 허브너트를 제거한 상태에서 카바를 떼어내야 되는데, 카바는 상하 좌우를 잡고요, 이렇게 흔들면서 좌우로 흔들면서 서서히 빼내시면 됩니다. 너무 지나치게 힘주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좌우로 카바를 떼어내고요. 카바를 떼어내시면 이게 영구자석입니다. 이 영구자석이 손상되지 않게 안전한 곳에다가 잘 위치를 시키십시오. 자, 그러시면 이제 모터가 보입니다. 전자부식 모터고요. 여기는 허브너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박혀 있고요. 십 밀리미터입니다. 십 밀리미터짜리 T형 핸들, 이 T형 핸들을 이용해 가지고 모터를 제거해 나가면 됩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또 작업의 편의상 전동 드릴을 이용해서 제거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거하시고요. 이 마지막 너트를 빼실 때는 손으로 모터를 잡고 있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잘못하면 모터가 빠져가지고 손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요. 자, 여섯 개를 다 제거한 상태에서요. 모터를 자연스럽게 물 위에다 올려놓으십시오.
그러시면 이게 홀 센서입니다. 이 홀 센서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먼저 홀 센서에 연결된 이 커넥터를 눌러가지고 빼줍니다. 그리고 홀 센서를 잡고 있는 이쪽 부분을 이렇게 송곳을 이용해서 툭 건드려 주시면 빠지게 됩니다. 자, 보시면 이거 자체는 아까 처음에 제가 설명한 대로 이천일 모델입니다. 즉 이거와 동종의 홀 센서죠. 보시면 이공공이 센서는 형태가 이 부분이 볼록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 주의하십시오. 자, 이, 그래서 교체하고자 하는 홀 센서로, 자, 여기에 보시면 이 잠금 장치가 있죠. 여기도 잠금 장치가 있고요. 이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뉘어놓고 톡 소리가 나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커넥터를 연결하시고요. 보시면 이 모타를 끼우는 것은요, 이 홈 부분들을 잘 보시면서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하고요. 다시 전자모타 허브너트들 여섯 개를 다시 장착을 해줍니다. 여섯 개 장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모타 카바를 다시 끼워줍니다. 자, 이때도요, 그냥 어거지로 누르시면은 뒤로 밀 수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좌우를 흔들리면서 카바를 장착해 주시고요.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 허브너트를 끼우시고요. 시계 방향으로, 아까는 풀 때는 시계 반대 방향이었지만 잠글 때는 시계 방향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허브너트를 꽉 끼우시고요. 마지막에 망치를 이용해서 한번 강하게 타격을 해 주십시오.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모터 장착 끝났고요. 홀 센서가 교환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카바를 끼우시는데, 카바를 끼우실 때는 이 부분을 먼저 넣고 올린 상태에서 아래를 맞추고 살짝살짝 내려주시면 위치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카바에 고정되어 있는, 고정시킬 수 있는 나사를 꼭 잊지 말고 잠가 주십시오. 보통 이 부분에 나사를 잠그지 않게 되면은 세탁을 할 때 소리가 달그닥거리는 소리가 나게 됩니다. 자, 이처럼 간단하게 홀센서 교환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집에서 누구나 손쉽게 홀센서만 구매하셔가지고 셀프로 수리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됐습니다.
몰라요?